케이트. 야, 케이트! 케이트!
시작 전부터 안 좋았어요. 시작할 때부터 집중도 안 하고 케이트가 한국말은 더 안 되고
뭐 할 거냐고요?
인터뷰하는 사람들도 답답해서 화만 내고
So cold, so not.
야, 케이트! 케이트!
정말 죽겠습니다.
Let's see, she lies, she is irresponsible.
그렇게 다 버려가지고 저희가 얼마나 곤란했는데.
아, 집에 버려놨어.
새해에 저는 운동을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운동과 스트링 댄스를 배워보겠습니다. Let's get it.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케이. 자. 야. 야. 야, 잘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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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스쿼트를 응용. 스쿼트. 아, 아니, 무릎.
인천 논현역 3번 출구 앞 칼리오페 8층 바디스투짐으로 언제든지 한번 찾아와.
Hey, what's up?
Yo, what's up?
Hey, what are you doing?
응?
For New Year resolution, I'm gonna start workout from today, and I'm gonna show you my trainer. This is Two Face.
안녕하세요. 투페이스입니다. 저는 이제 krump라는 장르의 춤을 추고 있는 투페이스라고 하고요. 제 본명은 창현우입니다. 우크라이나? 네, 형제의 나라. 그리고 이제 헬스장 가면 좀 엉망으로 운동하는 사람도 많거든. 막 그냥 엉터리로. 그래서 내가 이제 운동하는 법을 알려줄 텐데 혹시 이거 어디 운동하는 줄 알아?
가슴 운동 아니요?
가슴 운동? 이게 왜 이렇게 했어? 이렇게 들어가라고 있는 거야. 레슬링 봤지? 들어가는 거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 할 때 꼭 이빨 깡물어야 돼. 그래야 들 수 있어. 하나, 둘, 셋.
Amen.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케이. 배 힘줘야지, 배 힘줘야지. 자, 코어 중요해.
이렇게?
좀 엉망으로 운동하는 사람도 많거든.
Amen.
더 늘려, 더. 하나, 둘, 셋. 네, 어디가 제일 힘들어?
아, 안 힘들어.
안 힘들어? 안 힘드니까 여기.
아니요.
이렇게 재밌지? 재밌어. 빠르게.
잘 지냈어?
네.
이야, 잘한다. 한 번 더 해봐. 저는 2018년도 머슬매니아 세계 챔피언 이원춘이라고 합니다. 펍 느낌으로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센터를 이쁘게 이렇게 꾸며놨는데 위치는 인천 논현역 3번 출구 앞 칼리오페 8층 바디수트짐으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언제든지 바디와 수트를 함께 입혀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한번 찾아와 주세요.
허리가 얇아서 더 꽉 쟁. 내 전문 분야는 댄스야, 댄스. 춤이 전문이기 때문에 춤을 알려줄게. You know krump? Do you know krump?
아, 그냥
많이 쓰는 기술 중에 chest pop이라고 있어. Chest pop. 어, 맞아. 근데 너는 이렇게 안으로 했잖아. 오, 잘하는데? 어, 춤 좀 췄는데. 약간 이게 시작이야. 크럼프 시작. 이렇게. 맞아. 맞아, 맞아. 그거부터 시작이야. Isolation. 몰라? 한 개씩 움직이는 거. 그런 거. 맞아, 맞아. 그런 거. 근데 좀 딱딱하게 하면 돼. 약간 딱딱하게 막 이런 식으로.
와.
딱딱하게. 진짜. 오, 맞아. 근데 약간 너는 막 이렇게 이렇게 약간 이런. 오, 맞아. 근데 약간 너는 막 이렇게 고릴라, 그 원숭이.
고릴라?
한번 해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웨이브를 해봐. 이렇게 하면서 오, 약간 아니야. 근데 너무 이쁘게 하려고 해. 아, 봐봐. 막 이런 느낌. 해보자. 오, 야, 야, 야. 야. 자꾸 이걸 하는데 약간 너 예전에 그거야. 전지현 CF 같은데 저거? 전지현 알아? 전지현 따라하는 느낌 살짝. 딱 몸이 가고 돌아가고. 아니, 아니, 아니야. 한 번. 아니. 세게 너가 때리고. 다시, 다시. 오케이. 자, 1, 2, 3, 4, 빵, and 2. 아, 너 박치야? 어? 박치야 너? 박자 못 맞춰?
다시 내가
알지? 루틴처럼 하자. 내가 한번 잡고 간 다음에 내가 너를 치고 가르치면 같이 이렇게 내가 가르치고 자자 후 물디르 빵.
이렇게.
자, 하나. 자, <laughs> 야, 잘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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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스쿼트를 응용. 스쿼트. 아, 크럼프는 미국에서 만들어졌고요. 타이라이즈랑 미오라는 애가 만들었어요. 네, 그래서 원래는 타미 더 크라운이 처음에 그 미국 애들이 있지만 지금은 그냥 street 댄스 중에 그냥 어휴, 헬스를 해야 확실히 좋아요. 헬스, 아우, krump를 잘하려면 운동도 열심히.
오늘은 투페이스랑 재밌는 시간이었어요.
저도 이제 케이트랑 이제 운동 한번 해봤는데 재밌고, 네, 또 운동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말라서 운동 꼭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다른 분들도 이제 연초에 운동을 많이 등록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하다가 보통 한두 달 되면 그만두시거든요. 그렇게 하지 말고 꾸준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운동 어차피 계속 해야 돼요, 사람은. 네. 그리고 이제 또 제가 해드릴 말은 이제 또 연초에 되면 이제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게 되는데 그런 것도 좀 살이 많이 찌니까, 그리고 건강에도 좋지 않으니까 적당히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너도 설날 음식 알아?
어?
설날 음식. 설날 알아? 몰라. 오케이. 떡국 먹어?